자, 명나라는 베이징을 먹어야 약해집니다. 누누이 제가 말씀드리죠. 베이징 노드를 먹어라. 이 정도 먹을 수 있으면 좋겠네요. 명나라도 좀 province 늘어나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 네, 오십구 점, 나머지는 해방 뭐 이 정도 아니면 돈 뜯고 뭐 이런 거. 빚이나 갚아야지. 스스스스스스스스. 어차피 우리가 베이징을 땄기 때문에 포격으로 뚫고 들어가면 되죠. 어, 아데비 나왔나요? 네, 나왔어요. 조지아가 뺏긴 거야? 아, 조지아가 뺏겼네. 아, 나 진짜 짜증날라 그래. 뭐 때리면 되죠? 네, 때리면 되죠. 음, 십사, 삼십오, 사십구. 아, 분열공작지 그만해라. 싸우는 중에. 스파이가 아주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데. 나다다다다라라라. 육만 명. 야비군이 육만 명이 지금 부족합니다. 왜 못 들어가죠, 이쪽으로? 어이. <laughs> 삼십 퍼센트. 두 명씩 땡겨야겠네, 씨. 그래야 따로따로 안 갈릴 것 같습니다. 아, 이 쓸모없는 종교. 개정도 잘 못해. 오케이. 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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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라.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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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음.
삼천 원. 삼십육 퍼센트. 요새 두 개 남았네. 뭐죠? <clears throat> 잡아라!
키델라님이 트위치 팔로우 하셨습니다.
키달라님 바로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감기 조심하세요. 네. 일 점 남았네요. 어, 마리안이 나왔대요. 옆에 것도 공성해줄걸. 사천삼백 원 있는데, 최대한 뜯어 먹어보겠습니다. 배상금. 현재, 아니 어차피 또 초기화, 휴전 초기화할 거라 배상금 크게 의미가 없어. 구십사 점 구 퍼센트. 백 점은 채워야 되겠죠? 음, 어떻게 하면 백 점을? 구십구 점 오. 좋다. 사랑도 구십구 점 오. 이건 끝? 한 네 번만 털면 되나? 네, 네 번 털면 되네요. 그러면은 이제 요거 가지고 수도를 한번 유럽으로 옮겨볼까요? 돈이 얼마나 벌리는지. 저 아르다빌드 테러를 때려야 되고. 음, 우선 옮깁니다요. 아, 프랑스, 스페인 이제 때리고. 조선 털린다고요? 아까 살아났는데? 아씨, 또 죽이, 이, 이 나쁜 놈들. 오이라트가 또 때리네. 씨, 오이라트 내가 때려줄게. 기다려봐. 기다려봐요. 제가 맴매해줄게요.
자, 지금 무역이 십, 백십삼 투캅 벌립니다. 근데 잠시만, 내가 줄을 하나 없애고. 세그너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줄을 하나, 별로 안 벌리는 줄을 빼고, 코어 비용이 좀 아깝지만 여기가 좀 싼, 싼가? 주 수입이 좀 싼 걸 빼야 되는데. 아, 여기가 제일 싸구나. 어, 빼서 우랄, 우랄, 우랄랄, 우랄, 유럽 주편입 코다 받고 수도를 옮기려면, 아, 반란이 있다고요? 여기 딱 좋네요. 스텝이라. 초원은 없었나 참? 아, 어디로 옮겨야지 잘 옮겼다고 소문이 나지? 음, 건조보단 스텝이 나은가? 건조가 차라리 낫네. 음, 아, 천상 여기, 여기 다음에 할 때는 만약에 이쪽이 아니면 차라리 진짜 아크를, 아크로 달리는 게 좋을 수도 있어. 아크로 달리는 게. 여기 차라리 여기 건조로 가는 게, 그치? 아크에 있는 건조. 여기, 여기는 산지. 아니네, 여기다 산지네. 여기도 하이랜드고. 좋은 데가 없다. 다 가, 유럽에 딱 붙어있는 땅 중에 거의 산맥이 많아가지고 근처가 좋은 게 없네요. 스텝이 그냥 제일 나은가? 숲? 숲은 조금 십오 퍼센트. 네, 다 그래요. 이 땅이 다 땅이 별로 안 좋은 땅이네. 음, 반란이 있다는데 잠시만. 베르더. 어, 이거 하고 있어. 잠깐만요. 실화독립. 어, 이건가요? 잠깐만요. 어디죠? 반란군만 살아있다는 거죠? 씨, 나 어쩌라고 나보고.
어, 조선에 붙었습니다. <laughs> 만주 땅 하나 있는데 먹자고? 그래, 땅 하나 먹고 리턴하자. 좋은 아이디어. 잠깐만, 명나라 종국이니까 요거 저걸로 리셋을 한 다음에 코어 만들고 저걸로 리셋한 다음에 저걸 먹자. Good idea. 됐나 이제? 옮길 수 있나? 옮겨볼까? 안 되는데? 반란이 있습니다. 아, 이걸 어쩌라고. 이거를 내가 반란군이 살아있는 걸 따라서 잡으라고? 아이씨, 진짜. 어쩌란 말이냐. <laughs> 이거 어쩌라고 나보고. 차가타이. 되면 나나나 헤자즈 합병할게요. 어쩌라고 어쩌라고 나보고 어쩌란 말이냐. 음. 궁중의 추문. 아, 슈퍼 올라가네요. 어, 조선 없어졌대요. 아, 뺏겼어. 포르투갈. <clears throat> 부패도 영 점 영팔 과인확장. 사실 보이지도 않, 나한테 넘어오면 잡을 텐데. 보이지도 않는데.
자, 아르다빌 재정병 명분. 이 뱉어내지 않아야 되는데, 씨, 또 뱉어내면 안 되는데. 자, 아크는 여전히 오스만 크림이랑 동맹이고요. 요 조그만 나라는 뭐죠? 이런 나라가 있네. 따다. 피더블유주의자 여기 있다. 어? 사십사 케이인데 이거 아닌데? 우스만 왜 이렇게 갑자기 병력을 뽑지? 무섭게? 빰빰빰빠밤빠밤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빠밤빠밤. 전쟁 중인가? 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 맨파워가 차기 시작했습니다. 아까 그거 잘못 찍은 게 역시 큰 거시기였네. 그리고 우리가 이거 찍었잖아 지금. 시너지를 찍어가지고 좀 나았네. 아씨, 진작에 찍을걸. 아, 좋아 좋아. 그거 만들었고요. 안에 만들고 있죠. 아, 수도 옮겨야 되는데. 딱 먹었고. 구십팔 점 일. 조지아. 그럼 이제 러시아 먼저 조지고. 음... 러시아를 조지고 조지아. 수도가 어딨나? 어디야? <laughs> 모스크바 아니야? 야로슬라브 수도네요. 아, 시대건 수용하려고 우리가 내가 그렇게 찍었나요? 다음부터는 네. 미쳤냐? <laughs> 야, 미쳤냐? 그거 왜 찍어? 이렇게 얘기해주세요.
욕을 한 바가지 해주세요. 해주세요. 희한하네. 인력을 찍던가 조세를 찍던가 했어야 되는데, 차, 차라리 조세를 찍었으면 내가 이해를 하는데 왜, 기, 왜 보병공력을 찍었지? 바보처럼. 오 퍼센트, 오 퍼센트지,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는 그렇게 차이가 안 나. 인력을 찍지 차라리. 음. 금방금방 차잖아. 한 달에 삼천육백씩 차니까. 삼천 명씩 그냥 예비군에 삼천 명씩 들어오는 거니까. 모병제요, 모병제. 거기다가 유지비 농치가 찍혀 있어가지고 지금 돈이 유-, 도, 병력이 유지비가 많이 안 들어가요. 군대가. 이렇게 찍었어야 되는데 진짜. 음. 이번엔 뱉지 마라 조지아. 패고 패고. 야로슬라블이 쓰더라고. 요새가 이렇게 금방 털리냐? 오, 야, 포병이 많은가 보지? 별로 없는데? <laughs> 요새 레벨이 허접인가 보죠? 요새가 왜? 서로 이제 방어는 안 하는 스타일이라 스치기만 해도 치명타. 우리는 이제 고수라 다 방어를 안 합니다. 이게 돈이 너무 널뛰기, 널, 너무 널뛰기 한다. 수입이 많아지니까 이게 뭐라 그러나? 중간이 없고 그냥 와 떴다가 줄었다 떴다가 줄었다 하니까 정신을 못 차리겠네. 알로디아.
수입이 너무 널뛰어. 별로 안 좋은 건데 이게 안정적으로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데 수입이. 버는 게 하도 많으니까 얘가 뛰었다가 줄었다가. 오스마니 크메르. 남을 땐 또 너무 많이 남고. 음, 약간 내가 우리가 모아놓은 좋은 가들 많죠. 인력 변동치. 음. 전쟁 끝날 때 좀 반란군 좀 사라지면 좋겠다. 이거 어떻게 하라고 이걸. <laughs> 이걸 어떻게 하라고. 아 진짜 씨, 답답하네. 저 어떻게 하라고 나보고 저거를 수도를 못 옮기라는 얘기잖아. 돌겠네 진짜. 마침 또 수도 옮기려니까 또 그런 일이 발생하는데. 음, 네. 잠깐만, 내가 아까 준주 캔슬했죠. 근데 왜 안 들어와 있지? 음? 안 들어온 것 같은데? 바이샤. 바이샤 계급. 고고싱. <clears throat> 우리는 뭐 방어를 안 하니까. 십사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coughs> 음, 음, 덴마크 쪽으로 가야 되고.
아니, 상하이 해안이 아니고 잠깐만. 러시아가 왜 상하이 해안에 땅이 있지? 러시아를 이쁘게 이쁘게 쪼개서 레발 옆인데 여기가 뭔지 모르겠네 이름이. 음, 음, 이따 열어서 보고요. 러시아 나만 먹을 거야. 아무도 안 줄 거야 러시아. 쪼개버릴 거야. 이쁘게 쪼개버릴 거야. 어이씨, 너무 많이 먹었네. 음. 음. 아, 구십구 점 사. 러시아가 하나, 둘, 셋, 넷. 사시아가 됐죠? 좋아. 이것이 바로 사시아다, 사시아. 따라라라. 누가 물군대인가 한번 자항을 겨뤄보자. 누가 물군대 중에 물군대인가? 내가 인도의 러시아거든? 일로와. 임금체불. 아, 칠천 명 있는데 그걸 깎아가려고. 너무하다 진짜. 벼룩의 간을 빼먹지. 가만 가만 가만. 그래도 우리가 러시아보단 낫죠. 아무리 묵은데라 그래도. 그래도 아이디어가 좋은데. 자, 알로디아는 빼고 에티오피아는 먹고.
어, 시대가 둘 한참 남았는데? 스크래치가 있다고? 근데 내가 러시아를 해봤는데 돈이 없어서 <laughs> 못 뽑을 거야. 스크래치 뽑아도 바, 바로 manpower를 바꿔야 될 거야. 러시아는 진짜 돈이 안 벌리더라고. 하... 짜자자자. 조지아 농민봉기. 근데 러시아 쪽을 먼저 끝내야 되나? 에티오피아를 빨리 먹은 다음에 에티오피아를 먼저 끝내죠. 점수가 어디가 더 먼저 쌓일지 모르겠네. 여기 먼저 때려야겠다. 마이너스 칠 퍼센트예요. 공성은 잘하네요. 열심히. 어, 이제야 좀 반란이 좀 안 터진다. 그지? 박격포! 왕실 박격포. 어, 막 달려드는 거 봐. 와. 우와. 우리가 지나요? 어후. 야, 이거 우리가 졌는데. <laughs> 묽은데 정상결전인데 우리가 졌어. 근데 쟤들이 많이 투입했어. 치사하게. 일 대일로 싸워야 되는데 좀 더 넣었어. 야비한 놈들. 그리고 우리가 포가 지금 포 사기가 없었단 말이야. 야비한 러시아 놈들. 다음에 이겨주겠어. 전선 징발. 야비한 놈들. 지방 무역상에게 원조를 요청하다. 이십팔 퍼센트. 대위권을 요구하다. 행정 까고요. 뭔가 행정 포인트가 많으니까 그걸 쓰라, 쓰게 하려는 느낌인가? 궁정의 추문 부패도 칠십일 퍼센트. 안 돼! 어? 띠용? 이건 이기겠지.
어. 우리가 물군대 중 최한, 최한가? 어, 아니야. 이겼어, 이겼어. 어. 그럴 뻔했다. <laughs> 아무튼 세계 최하가 될 뻔했네. 어, 옆에서 투입이 안 됐으면 위험했다잉. Yes. 어, 힘들어. 러시아 힘들어, 힘들어. 우리 귤이 있는데, 어? 귤이 있는데 말이야, 오 퍼센트가. 힌두교 정부 능력? 없어요. 왜 없죠? 해자즈 먹었고요. 정부 능력에다 좀 주지. 공성전 끝. 어, 하나는 석국. 에티오피아 아직 안 됐고, 개종을 보내고. 마리아 물리자 여기 있다.